이월 십사일 금요일 매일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삼 장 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세례요한이 이 회개에 대한 메시지를 전한 후에 사람들이 자신을 그리스도라고 오해할 수 있는 여지를 제거하기 위해서 진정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라는 것을 설명하기를 시작합니다. 십육 절 상반절에 보시면 나보다 능력이 많은 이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십육 절 하반절 같은 경우에는 그는 성령과 불로 세례를 베푸실 것이다. 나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그는 성령과 불로 세례를 베푸실 분이다 라고 예수님을 설명을 합니다. 이 설명은 사실 자신과 예수님을 철저히 구분시키고 있죠. 그리고 예수님에 대한 정체성을 훨씬 더 명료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세례요한은 의도적으로 그렇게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이제 자신도 돋보이게 할 수도 있겠죠. 그렇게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지금 세례요한의 위치도 세례요한에게 세례를 받는 것을 보면은 세례요한의 위치도 종교적 지도자의 위치였으면은, 어, 분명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옛날, 다음에 예수님을 죽이려고 할 때도 세례요한을 죽였을 때 소요가 일어나지 않을까라고 걱정했던 것을 보면은 어, 세례요한의 위치도 제자들도 있는 종교적 지도자의 위치였으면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세례요한은 자신의 위치를 예수님과 동등시 두고 있지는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지금 자신이 무언가 능력이 있다면은 나중에 오실 예수님의 능력의 그림자에 불과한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단지 예수님의 능력의 실체를 드러내기 위한 준비 단계의 능력에 불과하다라는 것으로 얘기를 하고 있으며, 자신이 주는 물세례도 나중에 예수님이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인데 그 그림자로서 자신의 물세례가 그림자로서 준비 단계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자신의 삶에서 모두 표현되는 것은 예수님을 명료하게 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것은 누가복음의 저술의 목적, 이 저술의 목적과 지금 동일시 되고 있죠. 딱 맞춰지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의 저자가 복음서의 기록 목적을 이제 다른 복음서, 다른 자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데오빌로에게 이 복음서를 다시 기록하는 이유는 복음을 더 확실하게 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면서 기록 목적을 말하고 있는 것처럼 세례 요한의 자신, 세례 요한도 자신이 존재하고 있는 목적이 바로 그 목적, 그러니까 복음을, 그러니까 예수님을 더 명료하게 하기 위한 목적이다라는 것을 정확하게 자기 스스로가 파악하고 있, 있었다라는 겁니다.
십팔 절부터 요한이 옥에 갇히는 일이 기록되고 있죠. 물론 죽음은 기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결국 죽게 되죠. 나중에 예수님도 어떻게 될 것이라는 것을 이 사실을 통해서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례요한이 옥에 갇힌 일에 대해서 십구 절에 헤롯과 자기 동생의 아내 그 헤로디아를 아내로 취하면서 저지른 악한 일로 세례요한이 옥에 갇혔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나중에 죽임을 당하게 되죠. 죽임을 당하는 일도 사실은 세례요한의 죄가 아닌 종교 지도자들의 끝없는 시기, 그 다음에 질투, 모함, 죄로 고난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는 예수님을 연상하게 하는 세례요한의 죽음이 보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보시면은 예, 예수님이 세례 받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분명 세례를 주는 자는 세례요한이고 세례 받는 자는 예수님인데, 누가는 이 부분에서 세례요한의 그 세례줌에 대한 묘사보다는 예수님의 초점을 맞춥니다. 정확하게는 예수님의 정체성에 초점을 맞추고 있죠. 그것은 예수님이 이제 그 예, 세례를 받으신다는 진술은 그냥 이십일 절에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라고 그냥 그렇게 어, 묘사를 하고 끝을 맺고 있다는 겁니다. 요한에게 물로 세례를 받는다는 묘사보다는 지금 하늘로부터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 것 같은 신비로운 묘사를 하는 것으로 예수님이 누구이신가를 오히려 더 드러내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정확하게 예수님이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라고 얘기하는 어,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어, 하늘에 소리가 있는데 내 사랑하는 아들이야 라고 하는 부분들을 어, 좀 더 정확하게 직역을 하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이 그 사랑하는 그 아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원문상에서는 사랑하는 애도 관사가 붙어 있고 아들에도 관사가 붙어 있다는 겁니다. 그 말은 뭘 말하는 겁니까? 보면 특정 누구를 지시하는 하나님이 사랑하는 바로 그 아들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 어떤 아들입니까? 그 아들은 누군데요? 구약과 신구약 중간기 유대 문화 속에서 계속 메시아를 고대하고 기대하고 있었던 메시아 대망사상이 있지 않았지 않겠습니까? 따라서 하나님의 그 아들로서 오심을 이야기하고 있다면 그 아들이 누구라고요? 바로 예수님이야 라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삼 절에 보시면은, 이십삼 절에 보시면은 예수님의 가르침이 삼십 세에 시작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 그 말은 이제 세상 시간 역사 속에, 속에 하나님의 구속사의 시간을 지금 들어와 있어서 하나님의 구속사의 시간을 이제 시작을 알리고 있다라는 것을, 어, 이 이십삼 절이 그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그 역사 속에 이 실제 물질의 역사 속에 이 역사, 이 세, 세상의 역사 속에 하나님의 구속사의 시간이 들어와 있다는 것을 좀 더 역사적 사실로서 설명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족보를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흔히 예수님을 묘사할 때 하나님의 아들로서 사람의 아들 이렇게 묘사하지 않습니까? Son of a man as the Son of God 이라는 인자라는 사실을 알려주기 위해서 지금 마태복음의 족보와는 좀 다른 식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마태복음의 족보는 어떻게 시작하냐면은 어, 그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예수님까지 이릅니다. 그런데요, 마태 족보와는 다르게 예수님으로 시작해서 제일 마지막을 아담으로 하지 않고 삼십팔 절에 보시면은 하나님으로 귀결이 됩니다. 족보의 마지막은 하나님으로 돼 있다는 겁니다. 그 말은 뭘 말하는 것입니까? 지금 누가복음의 족보는 결국 하나님의, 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오신 분이다 라는 이야기를 정확히 말해주고 있다는 거죠. 하나, 예수님이 어떤 분이야 라고 얘기를 했을 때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것은 마태복음의 족보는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보면은 유대인을 향한 복음서이기 때문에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누가복음은 아담까지 언급하고 있는 것을 보면은 아담 때에는 인류의 분류가 나누어지기 전이지 않습니까? 인류가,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그 가인 계열, 그다음에 셋 계열이 나누어지기 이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누어지기 이전이기 때문에 아담까지, 아담까지 언급함으로써 온 인류의 이 우주적 구원자로서 예수님의 정체성을 지금 누가복음이 얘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특별히 누가복음은 누가라는, 누가 자체가 이방인이지 않습니까? 물론 이방인이라는 설이 가장 유력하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어떤 구원자의 범위를, 구원자의 범위를 이 유대인으로 한정하지 아니하시고 오로지 이 누가는 계속해서 온 인류로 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누가복음의 저자는 끝없이 예수님이 누구이신가를 끝없이 알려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본문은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얘기해 주는 것이 아닐까요? 우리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아는 것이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삶을 살아내게 하는 것이 아닐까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세례요한은 어떻습니까? 세례요한은 자신은 끝없이 페이드 아웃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페이드 어웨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끝없이 fade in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살아가는 방식임을 알려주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하루가 정말 예수님을 fade in 하는 삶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